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사백칠 호 제삼 면 기사입니다. 이자형 의원, 중소기업 제품 중증장애인 생산품 구매 저조 질타. 경기도교육청은 올해 중소기업 제품 구매 목표 비율로 팔십이 퍼센트를 제시했지만 일선 교육지원청에서는 목표 비율을 잘 지키지 않는 것으로 드러났다. 경기도의회 교육행정위원회 이자형 의원, 더불어민주당, 비례, 은 십사 일 실시된 가평교육지원청과 파주교육지원청 대상 이천이십삼 년도 행정사무감사에서 중소기업 제품과 중증장애인 생산품 구매 실적이 저조한 점을 지적했다. 이날 질의에서 이자형 의원은 가평교육지원청의 경우 중소기업 제품 구매 비율이 십구 점 팔 퍼센트, 올해 구월 말 기준, 로 경기도교육청과 스물다섯 개 교육지원청의 평균 구매 비율 육십팔 점 육 퍼센트보다 훨씬 미치지 못하고 있다며 법률을 준수하지 않는 교육지원청의 행정의 문제를 제기했다. 이 의원은 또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제도에 따라 중증장애인 생산품 구매 비율이 일 퍼센트 이상 되어야 하지만 구매 비율이 영 점 오구 퍼센트, 올해 구월 말 기준, 밖에 되지 않는다고 질타했다. 이에 이윤순 가평교육장은 가평 지역의 신임 교원과 직원들이 많다 보니 제도에 대해 잘 몰랐던 것 같다며 십이월 말까지 중소기업 제품을 비롯해 중증장애인 생산품 구매 비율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답변했다. 이 의원은 교육청이 장애아동을 위한 특수교육뿐만 아니라 이들이 향후 사회구성원으로서 지속가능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장애인의 일자리 창출과 소득보장이라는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할 것 같다며 교육기관부터 중증장애인 생산제도의 의미를 지킬 수 있도록 구매 비율을 높여나가 달라고 촉구했다. 조용호 경기도의회 부위원장, 장애유형별 평생교육 확대 미추리마을교육 내실화 촉구. 경기도의회 여성가족평생교육위원회 조용호 부위원장, 더불어민주당, 오산 이, 은 십일월 십삼일, 월, 상임위 회의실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년 경기도 평생교육진흥원 행정사무감사에서 장애유형별 평생교육을 확대할 것을 촉구했다. 장애유형별 교육은 도내 장애인의 평생교육 활성화를 위해 추진하는 사업으로 이천십구 년 당시에는 시청각 장애인을 포함해 다섯 개 장애유형별 교육 프로그램이 진행되었으나 이후 시청각 장애인 대상 프로그램이 제외되었다. 조용호 부위원장은 강사들의 수요가 적다고 해서 프로그램을 폐지할 것이 아니라 다양한 장애인들이 골고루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평생교육진흥원에서 적극적으로 운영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했다. 이에 경기도 평생교육진흥원 남양호 원장은 희망 강사의 수요가 적다 보니 반영하지 못한 부분이 있는데 개선하도록 하겠다고 답했다. 또 조용호 부위원장은 참여로 바꾸는 우리 마을 교육은 주민들이 직접 마을 문제를 발굴하고 해결해가는 좋은 사업인데 사업이 팔월에서야 시작되면 제대로 된 성과를 낼 수 있는지 따져 물었다. 박재용, 김재훈 경기도의원, 경기도 장애인 생산품 판매시설 운영 개선을 위한 정담회 참석. 경기도의회 박재용 의원, 보건복지위원회, 더불어민주당, 비례, 과 김재훈 부위원장, 보건복지위원회, 국민의힘, 안양사, 이십삼 일 경기도의회 중회의실에서 열린 경기도 장애인 생산품 판매시설 운영 개선을 위한 정담회에 참석하여 경기도 장애인 생산품 판매시설의 인사위원회 개선안 경영 현황 및 개선안 장애인 우선구매 활성화 추진계획 등에 대해 논의하였다. 이날 열린 정담회는 경기도 김능식 복지국장, 김영애 장애인복지과 과장, 황인동 장애인시설팀장, 경기도 장애인시설연합회 송영진 회장, 김광식, 이형진, 이진환 부회장, 경기도 장애인 생산품 판매시설 원부규 원장 및 직원 등이 함께 참여하였다.
박재용 의원은 이날 정담회를 통해 장애인 생산품 판매 시설은 장애인들이 생산한 제품의 판로를 개척하여 장애인 근로자가 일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고 삶의 의미를 발견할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다면서 보다 적극적으로 판로를 개척하고 생산시설에 근무하는 장애인들이 안정적으로 경제활동을 유지할 수 있도록 힘을 보태달라고 하였다. 아울러 생산품을 판매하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과정을 투명하게 운영하여 도민들로부터 신뢰받는 기관으로 거듭나 달라고 요청하였다. 김재훈 부위원장은 장애인 생산품 판매 시설에서 부과하는 수수료와 선수금 문제를 조명하면서 시설의 설립 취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 효과적이고 투명한 기관 운영을 해달라고 강조하였다. 그러면서 현재보다 발전된 장애인 생산품 판매 시설로 성장하고 장애인 근로자의 권익을 우선하여 보장할 수 있는 체제를 갖추어 달라고 주문하였다. 김능식 경기도 복지국장은 장애인 생산품 판매 시설의 판로 확보를 위해 경기도의회와 경기도가 협력하여 적극 노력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장애인 생산품 판매 시설이 판로를 개척하는 일에 보다 적극적이어야 한다고 하였다. 아울러 시설을 경영할 때 객관적이고 투명한 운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관련 기준을 정비하여 모두에게 신뢰받는 기관으로 발전해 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겠다고 하였다. 송영진 경기도 장애인시설연합회장은 조언해 주신 경기도의회 의원님과 도청 관계자 그리고 경기도 장애인시설연합회 관계자분들께 감사하다고 하였다. 그러면서 경기도 장애인 생산품 판매 시설 위탁법인으로서 장애인 근로자와 장애인 가족의 권익을 위해 노력하고 효과적이고 투명한 경영을 통해 도민에게 인정받는 경기도 장애인 생산품 판매 시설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다고 밝혔다. 김선애 경기도의원, 특수교육 활성화 등 학교와의 소통 강화 주문. 경기도의회 교육행정위원회 김선애 의원, 국민의힘, 용인 칠, 은 십삼 일 성남교육지원청에서 열린 성남의정부교육지원청에 대한 이천이십삼 년 행정사무감사에서 특수교사 특수교육지도사 배치 상황, 학업 중단 예방으로서의 문화예술교육 활성화, 사립유치원 회계시스템 변경에 대한 혼란 문제, 교원 힐링 지원 방안 등을 주문했다. 이날 질의에서 김선애 의원은 특수교사 특수교육지도사 일 인당 담당할 수 있는 학생 수를 질문하면서 현재 교사 일 인당 담당하는 학생 수가 어떻게 되는지 물었다. 답변에서 오찬숙 성남교육지원청 교육장은 지금까지는 특수교육지도사의 빈자리는 비전문가인 사회복무요원을 활용하여 운영했지만 지난달 도교육청에서 내년에는 정원외기간제 특수교사 이백삼십 명, 특수교육지도사 이백 명을 증원하기로 했기 때문에 여건이 나아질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하고 사회복무요원 이외에도 학부모와 지역의 강남대, 단국대의 전공대학생이 있어 자원봉사자로도 적극 활용하고 있다고 답변하자 김 의원은 양적 팽창도 중요하지만 학생들을 제대로 케어할 수 있는 특수교육 전공자를 늘리는 것이 중요하다며 특수교육 활성화 새 개년 계획도 발표되어 앞으로 활성화가 모색되는 만큼 장애학생 에이아이 진단평가 등 다양한 지원 방안을 마련하고 있는 도교육청과 함께 노력해달라고 주문했다. 또한 김 의원은 학업 중단율을 보면 성남은 일 점 일삼 퍼센트로 경기도 내에서 가장 높고 의정부는 영 점 사구 퍼센트지만 올해 통계가 아니기 때문에 더 높아졌을 것으로 본다며 학업 중단 학생이 늘어나는 것은 우려스러운데 성남교육청에서 학교로 찾아가는 공연을 기획했는데 그 효과에 대해서 질의했다. 오찬숙 성남교육장은 성남은 구도심인 중원구와 수정구의 학교들이 문화적 혜택이 부족하여 강당을 가지고 있는 학교와 시향이 마을을 맺고 공연을 했다고 답변하자 김 의원은 문화예술교육이 학업 중단을 준비하는 학생들을 받쳐줄 수 있다.
학생들을 감성적으로 케어하고 인성교육의 측면에서도 적극 활용이 필요하다고 제안하며 문화예술과 인성, 학폭 예방과의 연관성을 강조하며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오케스트라 공연을 하는 것이 성남시향보다 더욱 효과적이고 감동적일 것이라고 했다. 또한 인성교육협의체와 인성교육 나눔의 날과 같은 인성교육에 좀 더 중점을 두고 정책을 추진해줄 것을 당부했다. 끝으로 김 의원은 교사들의 어려움, 스트레스 등을 해소해주어야 진정한 교육이 가능해진다고 말하고 교사들의 정신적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지원 방안을 적극적으로 마련해 줄 것을 요청했다. 경기도의회 유종상 의원, 장애인 등 사회적 약자 수요 기반 체육시설 지원 확대 촉구. 경기도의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유종상 의원, 더불어민주당, 광명 삼, 은 십일일 제삼백칠십이 회 상임위 행정사무감사에서 경기도 사회적 약자 체육시설 이용과 관련된 현안에 대해 지적했다. 유 의원은 부서에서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경기도 서른한 개 시군 생활체육시설의 장애인, 노약자 등 사회적 약자 평균 이용률이 십오 퍼센트도 되지 않는다며 이십이 년 기준 생활체육시설 사회적 약자 이용률만 보더라도 구리시는 이 퍼센트, 화성시는 사십사 점 오 퍼센트로 지역별 편차가 너무 크고 조사조차 되지 않은 시군도 있다고 지적했다. 또한 경기도 전역을 대상으로 생활체육시설의 사회적 약자 수요, 이용 현황 등을 제대로 파악해서 이를 기반으로 예산 낭비 없이 적재적소에 지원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당부했다. 이어 장애인 체육시설인 반답기 체육센터 조성사업 역시 수요 대비 지원이 되고 있지 않다며 수요가 많아 체육센터 조성이 시급하나 예산 부족 등으로 어려움을 겪는 시군은 경기도가 나서 지원 방안을 마련해 장애인이 마음 편히 운동할 수 있는 공간 조성에 적극 나서주길 바란다고 당부했다. 문영근 경기도의원, 사회 취약계층 소방시설 점검 및 설치 보급 지속적 확대 및 심폐소생술 교육 중요성 강조. 경기도의회 안전행정위원회 문영근 부위원장, 더불어민주당, 안양 삼, 은 십일, 금, 감사 입안 반장을 맡아 용인소방서와 화성소방서를 대상으로 실시된 행정사무감사에서 사회 취약계층 소방시설 점검 및 설치 보급 및 심폐소생술 교육 중요성을 강조하며 지속적으로 확대해달라고 주문했다. 문 부위원장은 사회 취약계층 소방시설 점검 및 설치 보급 시 장애인, 어르신의 경우 일반 분말소화기 삼 점 삼 킬로그램 또는 일 점 오 킬로그램는 무게 등 사용하는 데 어려움이 있다고 지적하며 스프레이형 소화기 또는 투척용 소화용구 등 대체할 수 있는 제품으로 검토해야 한다고 말했다. 이어 문 부위원장은 지난 시월경 정신을 잃고 쓰러진 남성을 도민이 힘을 합쳐 심폐소생술을 실시하고 이후 구급대원의 발빠른 대처로 환자의 목숨을 살릴 수 있어 긴박한 상황 속에서 환자를 구해낸 도민과 구급대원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한다며 용인소방서가 지금까지 진행해온 응급처치 교육 성과가 빛을 발하는 것 같다고 말했다. 마지막으로 문영근 부위원장은 사회 취약계층에게 노후화된 화재경보기 교체와 사용법 안내와 더불어 응급처치 교육을 더 많은 도민이 다양한 장소에서 배우고 경험할 수 있도록 확대해 주기 바란다며 앞으로도 용인의 안전사각지대를 해소할 수 있도록 지금처럼 앞장서 주길 바란다고 당부했다. 장승돈 기자.